현관에서는 제니소프가 파이프를 물고 문턱 위에 몸을 구부린 채 무엇인가 보고하고 있는 상사의 말을 듣고 있었다. 로스토프의 모습을 보자 제니소프는 미간을 찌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젤라닌이 있는 방을 어깨 너머로 가리키면서 얼굴을 찌푸리고는 못마땅하다는 듯 몸을 떨었다. 아니, 정말 저 녀석 딱 질색이야 하고 그는 상사가 있는데도 주저하지 않고 말했다. 로스토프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기라도 하는 듯 어깨를 움츠렸다. 그리고 지시를 하고 나서 젤라닌에게 되돌아갔다. 젤라닌은 로스토프가 나갈 때와 마찬가지로 축 늘어진 자세로 조그마한 손을 비비면서 앉아 있었다. 정말 욕지기가 치미는 얼굴도 다 있군 하고 방으로 들어서면서 그는 생각했다. 어떻게 됐습니까? 말을 끌고 오도록 일렀나요? 하고 젤라닌은 일어서서 멍청이 주위를 둘러보면서 말했다. 시켰습니다. 우리도 직접 가봅시다. 난 다만 어제 명령 때문에 제니소프 대위님께 물어보려고 잠깐 들렸을 뿐이니까. 명령을 받았습니까? 제니소프. 아, 아니. 아직은. 자넨 어딜 가는 거지? 이 젊은이에게 말편자 박는 법을 가르쳐 주려고요. 하고 젤라닌은 말했다. 그들은 현관으로 나와 마구간으로 갔다. 중위는 징을 박는 법을 가르쳐주고 자기의 숙사로 돌아갔다. 로스토프가 돌아와 보니 탁자 위에는 보드카 병이 놓여 있고 소시지도 굴러다니고 있었다. 제니소프는 탁자 앞에 앉아 펜 소리를 내면서 무엇인가를 쓰고 있었다. 그는 침울한 얼굴로 로스토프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녀에게 쓰고 있는 거야 하고 그는 말했다. 그는 펜을 든 손으로 탁자 위에다 턱을 개면서 자기가 지금 쓰려고 하는 것을 모두 입으로 재빨리 이야기해 버릴 기회가 온 것을 기뻐하는 듯 자기의 편지 내용을 로스토프에게 지껄이는 것이었다.
이봐, 그렇더나 응 하고 그는 말했다. 우리는 사당을 하지 않는 동안은 멍청하게 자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 우리들은 먼지의 아들이야. 그러나 일단 사당에 빠지면 우리들은 하느님이다. 우리들은 창조의 첫날부터 맑고 깨끗하게 된다. 도대체 또 누가 왔어? 쫓아버려. 지금은 바빠. 그는 조금도 망설이는 기색 없이 옆으로 다가온 라브루시카를 향해 소리쳤다. 오긴 누가 옵니까? 당신이 오라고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상사가 돈을 가지러 온 것입니다. 제니소프는 이마를 찌푸리고 무엇인가 소리치려고 하였으나 입을 다물고 말았다. 아, 넌더디가 나는군 하고 그는 혼자말처럼 중얼거렸다. 그 돈지갑 속에 얼마 남아있었지 하고 그는 로스토프에게 물었다. 새 금화 일곱 잎에 헌 것이 세 잎입니다. 아, 제기달, 큰일 났군. 이봐 뭘 멍하니 서있나. 이 허수아비 같은 녀석. 상사들 일두 보내 하고 제니소프는 라브루시카에게 외쳤다. 저 제니소프, 내 돈을 쓰십시오. 나한테 조금 있으니까 하고 로스토프는 얼굴을 붉히면서 말했다. 부하한테 빌리기는 싫다. 싫어 하고 제니소프는 중얼거렸다. 만약 당신이 친구로서 내 돈을 써주시지 않는다면 나를 모욕하는 것이 됩니다. 정말 난 얼마간 가지고 있으니까요. 하고 로스토프는 되풀이했다. 싫다니까 하고 제니소프는 베개 밑에서 지갑을 꺼내려고 침대로 다가갔다. 자네 어디다 뒀나? 도스토프 아래쪽 베개입니다. 하지만 없어. 제니소프는 베개를 둘 다 마루 위에 내동댕이 쳤다. 지갑은 없었다. 참 이상한데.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당신이 떨어뜨린 것은 아닙니까? 로스토프는 베개를 하나씩 들어서 그것을 흔들어 보면서 말했다.
그는 모포까지 벗겨서 틀어보았다. 그러나 지갑은 없었다. 그럼 내가 잊은 것은 아닐까? 아니, 난 당신이 늘 마치 보물이나 되는 것처럼 베개 밑에 넣어두는 걸 생각하고 로스토프가 말했다. 그래서 나도 거기에다 넣었습니다. 대체 어디에 있지? 그는 라브루시카를 향해 말했다. 전 여기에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넣어두신 데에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없어. 당신은 늘 아무데나 함부로 내던져 놓고 그리곤 곧 잊어버립니다. 호주머니 속을 보세요. 아니, 내가 만약 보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모르겠지만 하고 로스토프는 말했다. 나는 여기에 둔 것을 기억하고 있어. 라브루시카는 침대를 온통 뒤집어 보기도 하고 침대와 탁자 밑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온 방안을 뒤지기도 한 뒤 방 한복판에 우뚝 섰다. 제니소프는 말없이 라브루시카의 동작을 지켜보고 있었으나 이어코 라브루시카가 아무데도 없다고 말하면서 깜짝 놀란 것처럼 두 손을 벌렸을 때 그는 로스토프를 돌아보았다. 도스토프, 어디 내 같은 짓은 이제. 로스토프는 자기 몸에 제니소프의 시선을 느끼고 눈을 치떴지만 곧 다시 떨어뜨리고 말았다. 지금까지 목구멍 밑쪽에서 막혀있던 피가 한꺼번에 그의 얼굴과 그리고 눈으로 왈칵 솟구쳐 올랐다. 그는 숨도 쉴 수가 없었다. 그리고 아무튼 이 방 안에는 중위님과 당신밖엔 아무도 없었으니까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하고 라브루시카가 말했다. 자, 이 망나니 자식아, 이 근방을 어서 온통 찾아봐. 제니소프는 얼굴을 붉히고 협박하듯이 종졸한테 달려들면서 별안간 이렇게 외쳤다. 지갑을 내놓아. 그렇지 않으면 때려 죽여 버릴 테다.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누구 할 것 없이 모조리 때려 죽일 테다. 로스토프는 제니소프를 바라보면서 웃옷의 단추를 끼기 시작했다. 그리고 군도를 차고 군모를 썼다. 여봐, 내가 말하고 있는 게 안 들리나. 지갑이 안 나오면 가만두지 않을 테다. 하고 제니소프는 종졸의 어깨를 붙잡고 마구 쥐어 흔들어 대면서 벽에다가 쿵쿵 밀어붙이고 소리치는 것이었다.
제니소프, 그를 내버려 두시오. 난 누가 가지고 갔는지 알고 있습니다. 로스토프는 문으로 다가가면서 역시 내리던 눈을 쳐들지 않고 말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